네, 반갑습니다. 평론가 조우석입니다. 종북좌파의 문화적인 뿌리를 찾아가는 강의가 온 6번째가 됐습니다. 4강, 5강은 소설가 조정래의 태백산맥은 왜 반역소설인가 라는 제목으로 두 차례에 걸쳐서 강의를 했습니다. 6강, 7강은 이영희를 다루겠습니다. 저널리스트 이영희가 오늘 도마 위에 제가 올려놓겠습니다. 제목은 이렇습니다. 리영희는 왜 종북 좌파의 대부인가? 이번은 6강은 1입니다. 그 사람이 아직 살아있다는 걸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겠습니다. 실제로는 4, 5년 전에 죽었습니다. 그러나 저는 아직도 그 사람 망령이 살아있다고 얘기를 합니다. 자, 여러분. 조정래하고 저널리스트 리영희하고 뭐가 다른지를 구분을 하셔야 됩니다. 조정래가 주로 젊은 사람들을 문학이라고 하는 공간 속에서 오염시켰다면, 리영희는 주로 지식인들을 세뇌시켰습니다. 다릅니다. 서로 대상이 조금 겹치기도 하지만 좀 다릅니다. 리영희는 주로 지식인들, 지금 교수, 언론인 포함해서 지식인들을 결정적으로 망친 장본인입니다. 둘은 역할이 좀 달랐습니다. 굳이 조정래하고 이영희를 구분을 하자면, 지적인 높이로 굳이 따지자면, 이건 한가한 얘기인데 어떨까 저 혼자 생각을 해봤습니다. 이영희가 몇 수 위입니다. 조정래는 하수입니다. 그래서 조직이도 좋습니다. 문장도 덜 떨어집니다. 이영희는 그거보단 조금 더 견고합니다. 제법입니다. 그러나 허점이 엄청 많은 친구입니다. 자, 이영희에 대한 설명을 짧게 30초 동안 하겠습니다. 이영희는 1929년생입니다. 원래 이북 출신이었습니다. 어머니는 대단한 부잣집 딸이었다고 합니다. 통역장교 생활을 5년인가 했습니다. 그러니까 책임 있는 대한민국의 구성원으로 돼야 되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결과적으로 반대로 놀았습니다. 조선일보에서 기자 생활을 했습니다. 그 전에 합동통신이라고 있었습니다. 연합뉴스가 비슷한 게 있었는데 합동통신에서 기자 생활을 시작해서 조선일보에서 외신부장인가를 지냅니다. 그 밑에서 젊은 기자들을 굉장히 많이 오염시킵니다. 그 오염시킨 기자들은 저는 그 중에 한 사람하고 저는 같이 근무를 해봤기 때문에 이영희를 간접적으로 안다고 얘기해도 됩니다. 해직된 다음에 72년도에 한양대 교수로 됩니다. 그때부터 이영희가 본격적인 저작 활동을 시작합니다. 그 유명한 운동권의 대표적인 이론서에 해당되는 전환시대의 논리라고 하는 책을 74년도에 만들어내고 이어서 8억인과의 대화 이런 책을 줄줄이 만들어냅니다. 펴내는 책 족족 운동권의 필독서로 자리매김이 됩니다.
언론하고 대학에서 각각 두 번씩 해직이 됩니다. 70년대 박정희 정부하고 끊임없이 충돌을 일으켰습니다. 나중에 89년도엔가 한겨레 신문의 창간에 참여를 합니다. 논설 고문인가를 지냈습니다. 그때 이영희가 저는 변했다는 생각을 또 한 번 합니다. 이 얘기는 차근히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런 이영희가 이미 죽은 지가 오래면 역사 속에 내버려둬야 되는데 이영희는 살아있습니다. 아까 조정래가 젊은이를 오염시켰다면 이영희는 지식인들을 오염시켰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이영희를 사상의 스승으로 떠받들고 있습니다. 지금도. 증거를 몇 개 대겠습니다. 지금 서울시 교육감으로 있는 조희연이라고 안 있습니까? 교육행정을 주무르고 있는 위험한 친구인데 그 조희연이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조희연하고 저하고는 같은 학번입니다. 75학번. 그래서 조희연의 머릿속을 저는 조금 들여다볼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조희연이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이영희에 대한 찬사입니다. 암울했던 유신시대 지적 해방의 단비를 나에게 안겨주었다. 그게 이영희였다. 그게 이영희의 전환시대의 논리, 줄여서 전논이다. 8억인과의 대화였다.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암울했던 유신시대 자기한테 지적 해방의 단비 역할을 해줬다? 이런 사람이 지금 대한민국 사회를 움직이는 핵심에서 일하고 있다는 게 문제입니다. 왜 70년대가 암울했던 시대입니까? 대한민국이 초고속 성장을 하면서 모든 사람이 희망에 들떠 있었습니다. 일부 좌파 찌끄레기들이 고생을 좀 했겠지요. 암울했던 시대 함부로 쓰는 사람 보면 저는 화가 울컥 납니다. 조희연, 다시는 이런 얘기 반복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자, 조희연만 이영희를 통해서 오염됐을까요? 또 있습니다. 대표적인 사람으로 저는 노무현 전 대통령을 꼽습니다. 이 사람이 해방전후사의 인식, 해전사, 줄여서 해전사를 읽고 피가 거꾸로 돌았다 라고 했던 유명한 표현이 있습니다. 유명하다는 표현이 아니죠. 악명 높은 표현이라고 얘기를 해야겠죠. 해방전후사 책을 읽으면서 피가 거꾸로 돌았고 대한민국은 기회주의가 득세한 나라고 정의가 실패한 날이라고 하는 표현을 했습니다. 이 얘기를 취임사에도 했습니다. 그러나 이 얘기의 출발은 주로 해전사에 나오는 그리고 이영희의 책을 집중적으로 보면서 이런 분노를 표시했던 겁니다. 이때 노무현은 대학생은 아니었을 겁니다. 변호사 생활을 하면서 뒤늦게 운동권 책을 보면서 사람이 맛이 갔던 겁니다. 사람이 변질됐다고 얘기를 해야겠죠. 점잖게. 자, 서울 우리의 교육행정을 쥐고 있는 조희연도 그렇고 전직 대통령 한 사람, 자살한 전직 대통령도 그랬습니다. 다 이영희의 영향을 받았습니다. 이영희는 아직도 살아있는 존재입니다. 망령 형태로. 곁가지 얘기인데 조정래, 태백산맥의 저자 조정래를 고소 고발이 됐을 때 그 사람을 변호해줬던 사람 중에 하나가 여러 사람이 있었겠지만 그 중에 하나가 누구냐? 지금 서울시장으로 있는 박원순입니다. 여러분 그걸 기억하셔야 됩니다. 조정래를 변호해줬던 게 박원순이었고 이영희의 책을 보고 맛이 간 사람이 지금 교육행정을 책임지고 있는 조희연입니다. 다 75학번입니다. 저도 75학번이니까 그 친구들하고 비슷하기도 하고 많이 다르기도 합니다. 저는 철들어서 이런 얘기를 하는 거고 그 두 사람은 아직도 철이 안 들어서 1970년대 민중문화운동 시대, 80년대 사회과학 시대에 갇혀있다고 저는 봅니다. 안쓰럽습니다. 성경에서 쓰는 말대로 긍휼한 마음을 금할 수가 없습니다. 불쌍하다는 얘기입니다. 이런 이영희에 대해서 그래도 괜찮게 글 좀 꽤나 쓴다는 윤평중이라고 하는 철학과 교수가 있습니다. 정치 철학을 전공했다는데 윤평중이 이런 찬사를 보냅니다. 이 사람도 75학번일 겁니다. 하다 보니까 75학번이 다 총출동했습니다. 고인은 아닙니다. 열렬한 찬사를 보냅니다. 한 사람의 지식인에 대해서 이렇게 찬사를 보낸다는 건 쉬운 일이 아닙니다. 윤평중의 얘기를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가히 불꽃 같은 삶이었다. 불꽃 같은 삶이었다. 이영희의 삶은 실천적 지식인의 전범을 보여준다. 실천적 지식인의 모델을 보여준다. 그런 의미에서 이영희는 한 시대를 풍미한 사상의 스승이었다.
그럴까요? 저는 동의를 할 수 없습니다. 조정래 소설이 반역 소설이듯이 이영희의 저작은 지금 무가치합니다. 읽을 수가 없습니다. 제 방에 다 있습니다. 70년대 나온 책, 냄새나는 책들, 책에서 실제로 냄새가 납니다. 곰팡이가 슬어가지고. 저는 역겹지만 그 책을 안 볼 수가 없습니다. 스터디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종북 미치광이 논객의 헛소리 모음집입니다. 제 얘기가 맞습니다. 그거를 앞으로 두 번의 강의에서 제가 증명을 일부나마 해드리겠습니다. 왜 이영희가 중요한 사람이냐? 한마디로 얘기하면 이영희는 종북좌파의 원조라고 얘기를 해야 됩니다. 왜? 그 사람은 종북주의자들이 매번 내세우는 구호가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미군 철수, 주한미군 철수. 두 번째가 뭐냐? 보안법 폐지, 국가보안법 없애라 이겁니다. 세 번째가 있습니다. 연방제 통일. 종북좌파들의 3종 한 세트가 이겁니다. 미군 철수해라. 보안법 폐지해라. 그래서 남북한이 평화롭게 연방제로 통일하자. 이따구 소리를 하는 게 종북좌파들이 외치는 구호인데 요거를 맨 처음에 제시했던 사람이 바로 우리의 리영희입니다. 이름이 이씨도 아니고 스스로 개명했습니다. 리씨로. 두음법칙을 무시하겠다는 건지 이북을 따라가겠다는 건지 지성까지도 종북을 한 사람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영희는 북한 찬양의 맨 앞장에 서 있는 사람입니다. 미군 철수, 보안법 철폐, 연방제 통일을 넘어서 북한 핵을 찬양한 첫 번째 사람이 바로 이영희입니다. 북한 핵은 대민족주의의 측면에서 비춰봐서 문제될 게 없다 라고 얘기한 사람이 바로 이영희입니다. 북한 핵은 남쪽을 겨냥한 게 아니다, 이런 식의 얘기를, 헛소리를 첫 번째 20년 전에 제시한 사람이 바로 이영희입니다. 이런 이영희가 정상적인 사람이라면 사실은 이렇게까지 가면 안 됐었죠.
종북 미치광이로 병들기 전에 딱 한 번의 기회는 이영희한테 있었습니다. 제가 압니다. 이영희가 실제로 한번 휘청했습니다. 제가 안 봐도 저는 알죠. 그때가 언제냐? 동구, 소련 이 몰락했을 때입니다. 89년도, 91년도 이때입니다. 공산권 진영이 와르르 무너지는 걸 보면서 이영희는 그 전에 20년이 넘도록 쌓아올렸던 자기의 저작이 쓰레기가 되는 걸 지켜봤습니다. 가슴을 쳤겠죠. 이때 이영희가 휘청을 하면서 나름 반성을 합니다. 그때 91년도입니다. 91년도에 이영희가 절피를 선언합니다. 당분간 절피를 선언하고, 지도 인간이니까 절피를 선언하고 잠시 충격을 다스리기 위해서 대외활동을 금지합니다. 이게 91년도인데 그걸 지나가지고 소장 정치학자들하고 대담이 있었습니다. 그때 이렇게 얘기합니다. 사회주의 공산주의권의 몰락은 아마도 인간의 사적인 욕망, 이기심을 통제하려는 데서 온 비극이 아닐까? 어쩌면 자연스러운 일이 아닐까라는 얘기를 슬쩍 흘립니다. 그게 91년도입니다. 그 얘기를 흘렸을 때 저는 지금도 기억이 훤합니다. 한국 좌파들이 난리가 났습니다. 와, 우리 좌파의 원조가 스승께서 사회주의 몰락을 예견하고 당연시했다. 마구라글 난리가 났습니다. 이때 제 표현으로는 리영희는 개종을 했었어야 됩니다. 생각을 전향을 했었어야 됩니다. 아, 독자 여러분, 저 못난 인간 이영희를 용서해 주십시오. 젊었을 때 치기 때문에 아니면 공산주의에 대한 잘못된 경도 때문에 제가 헛소리를 했습니다. 사회주의권은 몰락했습니다. 여러분, 제가 쓴 걸 다 쓰레기통에 집어넣으시기 바랍니다. 라고 얘기할 기회가 있었는데 이영희가 그걸 안 합니다. 소설가 조정래는 그것조차 고민도 안 해보고 묻지마로 여기까지 달려왔지만 리영희는 한 번 휘청했습니다. 그래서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이영희가 조금 낫다고. 그러나 50보 100보였던 거죠. 이영희는 끝내 자기의 생각을 바꾸지 않습니다. 이영희한테 주어진 마지막 기회는 날아갔습니다. 여러분, 한국 사회는 기본적으로 좌파가 성행을 합니다. 80년대 이후, 70년대 이후 그렇습니다. 정상은 아닙니다. 소련 동구가 몰락하는 걸 보면서 많은 지식인들이 휘청했습니다. 실제로 전향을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 유명한 사람 중에 하나가 서울대 경제학과에 있었던 안병직 교수였습니다. 그분은 실제로 전향을 했습니다. 이분도 원래 리영희처럼 마오이스트였습니다. 모택동주의자였습니다. 그러다가 신고전파 경제학으로 왕창 생각을 바꿉니다. 생각의 패러다임이 완전히 바뀌어진 거죠. 그렇게 안병직 선생이 생각을 바꾸고 용감하게 자기를 고백하고 자기의 과오를 고백하고 나오면서 세상이 바뀐 겁니다. 바뀐 사람 중에 하나가 경기도지사를 지냈던 김문수라는 건 아는 사람은 다 압니다. 김문수 전 도지사한테, 지금 의원 국회의원이죠. 70년대에는 너희들은 노동훈장에 들어가서 일을 해라 라고 지시했던 사람인데 지금은 그런 걸 다 말을 바꿨습니다. 그리고서 김문수 전 도지사가 정상적인 쪽으로 올라오도록 거꾸로 유도를 해냅니다. 안명직 선생이 그렇게 했던 사람 중에, 그래서 정상적인 사고로 바뀐 사람 중에 하나로 서울대 경제학과 교수로 있는 이영훈 교수 중 그 하나라고 알고 있습니다. 이렇게 자기들이 생각이 잘못됐다는 걸 고백하는 건 용기입니다. 그래서 나중에 안병직 선생이 그런 생각을 두고 나서 제자들이 얘기합니다. 스승 안병직 선생의 그때 전향은 변절이 결코 아니다. 냉정한 의미에서 구도행위였다. 진리를 찾아가는 구도행위였다. 그걸 인정하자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게 맞습니다. 우파 중에서 상당수는 그때 개종을 했습니다. 저는 머리가 나빠서 한참 뒤에 개종을 했습니다. 이영희 머리는 좋은데 개종을 안 했습니다. 끝까지 밀어붙였습니다. 그래서 문제가 됩니다. 이영희의 과오를 하나하나 얘기를 하겠습니다. 강의 말미에 이영희가 얼마나 미친 듯이 북한을 찬양했나를 한 줄을 여러분들에게 들려드리겠습니다. 제가 근거 없이 이영희를 비판하는 게 아니라는 걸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영희가 북한을 얼마나 열렬하게 얘기를 하는가는 이런 표현에 그대로 나와 있습니다.
남쪽 사회는 외세 의존과 국가 주권의 상당한 양도를 대가로 해서 오늘날 자본주의 경제적 생산적 성공을 이룩했다. 북쪽은 반대의 철학으로 자력갱생이겠죠. 자력갱생의 철학으로 나라 만들기를 서두른 결과 지금부터 여러분 주목하셔야 됩니다. 높은 민족적 자존과 사회 구성원 상호 간의 도덕적 생존 양식 그리고 동포애가 감도는 순박한 인간형의 사회를 실현했다. 여러분, 북한이 동포애가 감도는 순박한 인간형의 사회라고 여러분 생각하십니까? 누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까? 300만 명이 굶어 죽은 사회가 순박한 인간형의 사회라고 여러분 생각하시는 겁니까? 리영희는 종북 미치광이 이영희는 이렇게 판단을 합니다. 그것은 많은 관측자, 방문객들에 의해서 그들의 사회적인 선이 증언되었다. 이게 바로 이영희의 진면목입니다. 저는 도저히 동의할 수가 없습니다. 이영희에 동의할 수 없다는 건 물론이고 이런 이영희를 아직도 사상의 스승임내라고 떠받드는 한국 사회의 지식풍토를 저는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 사람이 추종하는 사람이 서울시 교육감으로 있고 비슷한 사람이 서울시 행정을 책임지고 있고 이영희에 감동받은 사람이 대통령이 됐다는 사실을 저는 믿을 수가 없습니다. 이영희의 지은 죄 하늘 끝까지 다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다음에는 개종하지 못한 종북 미치광이의 초라한 모습을 들려드리겠습니다. 동시에 그를 사상의 스승으로 떠받드는 국내 풍토도 함께 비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